미소는 철저히 강요된 가면이었고 그 뒤의 이중생활은 그녀 자신의 선택이 아닌 잔인한 강요에 의한 지옥이었다. 그녀를 나락으로 밀어넣은 것은 특정 남편이 아니었다. 그녀를 상품이자 놀이개로 취급한 언론계, 재계, 연예계의 수많은 권력자들이었다. 장자연 사건은 이 더러운 이중생활이 우리 사회의 가장 추악한 권력형 성범죄의 민낯임을 드러내며 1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거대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다. 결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가려진 연예인들의 사생활. 대중은 그들의 완벽한 이미지를 소비하고 싶어 하지만 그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 특히 그 가면을 벗긴 이가 남편일 때 배신감은 극에 달한다. 이들의 추락은 한 가지 사실을 명백히 보여준다. 이미지는 쌓아올리는 데는 수십 년이 걸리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며 그 칼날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나올 때 가장 잔인하다는 것을. 대중의 환호 뒤에 또 어떤 추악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우리는 어쩌면 영원히 모를 일이다. 1. 황수정 예진 아씨의 배신. 천국에서 지옥으로 떨군 남편의 폭로. 1999년 안방극장은 그야말로 황수정 신드롬에 빠져 있었다. 드라마 허준에서 예진 아씨로 분한 그녀는 그 시대 청순의 아이콘이자 단아함의 화신이었다. 그녀의 깊은 눈망울과 온화한 미소는 전 국민의 마음을 무장해제시켰고 국민 며느리감 1순위로 불리며 모든 남성들의 이상형이자 모든 여성들의 워너비로 떠올랐다. 광고계는 그녀를 모시기 위해 수십억을 베팅했고 그녀의 앞날은 그야말로 탄탄대로 꽃길 그 자체였다. 그러나 2001년 겨울 대한민국은 거대한 충격과 혼돈에 휩싸인다. 예진 아씨 황수정이 강남의 한 오피스텔에서 필로폰 투약 혐의로 긴급 체포된 것이다. 청순의 아이콘과 마약이라는 도저히 공존할 수 없는 두 단어의 조합에 대중은 오보다, 함정이다라며 현실을 부정했다. 그녀 역시 초기 진술에서 마약을 최음제인 줄 알고 먹었다는 지금도 회자되는 희대의 변명을 내놓았다. 하지만 진짜 핵폭탄급 반전. 그녀를 회생 불가의 나락으로 떨어뜨린 것은 따로 있었다. 이 끔찍한 스캔들의 한복판에서 그녀의 곁을 지켜야 할 남편이 입을 연 것이다. 그는 단순히 아내의 마약 투약 사실을 확인시킨 것이 아니었다. 아내를 향한 마지막 자비조차 거둔 듯 그는 아내의 마약 사실보다 더 충격적인 진실을 언론에 폭로했다.
바로 황수정이 결혼 생활 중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유부남과 동거하며 함께 마약을 투약했다는 것이다. 이 폭로는 단순한 마약 사범을 순식간에 불륜과 마약에 찌든 파렴치한으로 격상시켰다. 대중이 사랑했던 예진 아씨의 이미지는 산산조각 났다. 남편을 기만하고 대중을 속이며 은밀한 쾌락의 밑바닥을 즐기던 한 여자의 추악한 민낯만이 남았을 뿐이다. 이 한방의 잔인한 폭로로 황수정의 커리어는 그야말로 사망 선고를 받았다. 2. 김호정 신뢰의 아이콘. 남편의 부적절한 관계 저격에 무너지다 김호정은 1등 스타에게보다 신뢰받는 배우의 길을 걸어왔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나 자극적인 이슈와는 거리가 멀었다. 묵묵히 자신의 연기 세계를 구축하며 대중과 평단에 믿고 보는 배우라는 인식을 심어주었다. 특히 그녀는 동료 배우이자 젠틀한 이미지의 대명사였던 정보석과 결혼하며 모범적인 배우 부부, 서로에게 힘이 되는 동반자의 이미지까지 더했다. 대중은 이들의 안정적이고 성숙한 관계를 조용히 응원했다. 그랬던 그들의 관계가 2003년 상상조차 못한 방식으로 파국을 맞이했다. 그 파국의 시작은 남편 정보석이 법원에 이혼 조정을 신청하면서부터였다. 조용한 합의 이혼도 아니었다. 정보석 측은 이혼 사유서에 김호정의 동료 남성과의 부적절한 관계를 명시적으로 거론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다섯 글자는 단순한 성격 차이와는 무게가 달랐다. 부적절한 관계. 이는 사실상 아내의 외도를 공개적으로 저격한 것이나 다름없었다. 평소 점잖고 사려 깊은 이미지였던 정보석의 입에서 나왔기에 그 파급력은 더욱 강력했다. 존경받던 중견 여배우가 동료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남편의 주장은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김호정이 쌓아올린 신뢰의 탑에 거대한 균열을 만들었다. 비록 떠들썩했던 이혼 공방은 최종적으로 서로의 바쁜 스케줄로 인한 성격 차이라는 무난한 이유로 급히 봉합되었다. 법적으로는 불륜의 진위가 가려지지 않은 셈이다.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다. 대중의 뇌리에 남은 것은 성격 차이가 아닌 남편이 처음 제기했던 부적절한 관계라는 치명적인 단어였다. 가장 신뢰했던 남편의 입에서 나온 그 불륜이라는 단어는 그 어떤 해명보다 강력한 주홍글씨가 되어 그녀의 이미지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3. 박혜경 통통 튀던 자유의 영혼. 간통고소로 얼룩진 진흙탕 싸움. 독특하고 맑은 음색, 자유로운 감성. 가수 박혜경은 고백 레몬트리 등의 히트곡으로 대중에게 긍정적이고 상쾌한 에너지를 선사했다. 그녀의 음악은 언제나 봄바람처럼 경쾌했고 그녀 자신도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처럼 보였다. 그런 그녀가 2015년 대중의 입에 오르내린 이유는 새로운 음악이 아닌 간통이라는 끔찍한 단어가 포함된 스캔들 때문이었다. 당시 간통죄는 폐지되었으나 상간의 의미로 사용됨 시작은 또다시 남편이었다. 2010년 결혼했던 그녀의 남편 A씨가 박혜경이 외도를 저질렀다며 그녀를 상대로 불륜을 주장. 남편은 아내가 다른 남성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어 결혼 생활이 파탄났다고 주장했다. 이혼 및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한 것이다. 통통 튀는 요정 같던 가수가 불륜녀라는 꼬리표가 붙을 절체절명의 위기였다. 하지만 박혜경은 일방적으로 당하고만 있지 않았다. 그녀는 침묵을 깨고 즉각적인 반격에 나섰다. 남편의 주장은 적반하장이라며 이미 오래전부터 결혼 생활은 사실상 파탄난 상태였으며 오히려 자신이 남편의 폭행과 폭언, 심지어 금전 요구에 시달렸다고 맞받아친 것이다. 순식간에 사건은 불륜 스캔들에서 폭행과 협박이 오가는 처절한 진흙탕 싸움으로 번졌다. 양측의 주장은 극명하게 엇갈렸고 대중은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 알 수 없는 혼란에 빠졌다. 이 치열한 법정 다툼은 1년 넘게 이어졌고 최종적으로 법원은 박혜경의 손을 들어주었다. 남편의 외도 주장은 기각되었고 오히려 박혜경이 제기한 공갈 혐의 등이 일부 인정되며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 하지만 이 지독한 싸움을 지켜본 대중의 시선은 싸늘했다. 그녀는 법적으로 이겼다. 남편이 처음 던진 간통이라는 자극적인 돌멩이는 그녀가 아무리 결백을 증명하고 승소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이미지에 지워지지 않는 거대한 얼룩을 남겼다. 그녀는 승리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이기지 못한 상처뿐인 승자가 되었다. 4. 이지아 외계인의 추락. 전 남편의 존재 자체가 폭로가 되다 이지아는 2007년 대왕사 신기로 혜성처럼 데뷔한 순간부터 신비주의 그 자체였다. 그녀의 과거는 완벽하게 베일에 쌓여 있었고 나이, 본명, 학력 어느 것 하나 명확하지 않았다. 대중은 그런 그녀를 외계인, CG라 부르며 비현실적인 그녀의 존재에 열광했다. 그런 그녀가 2011년 당대 최고의 톱스타이자 모든 여성의 로망이었던 정우성과의 파리 데이트 사진이 공개되며 공개 연애를 인정했다. 두 사람은 세계의 커플로 떠올랐고 대중은 이 비현실적인 로맨스에 축복을 보냈다. 신비의 아이콘과 완벽의 아이콘의 만남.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던 바로 그 순간 대한민국 연예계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고 기괴한 스캔들이 터진다. 그녀가 문화 대통령이라 불리는 전설적 가수 서태지와 1997년부터 비밀리에 법적 부부 관계였으며 현재 거액의 이혼 및 재산 분할 소송 중이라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전 국민이 이재하라는 인물의 상상 초월적인 실체에 경악하고 있을 때 이 스캔들은 현 연인인 정우성에게는 배신을, 그리고 전 남편 서태지 측의 입장은 이 모든 혼란에 쐐기를 박았다. 대중에게는 기만을 안겨주었다. 서태지 측은 이혼 소송의 쟁점을 다투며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완전히 정리되기도 전에 이재하가 새로운 관계를 시작했다 는 뉘앙스의 주장을 펼쳤다. 그녀의 신비주의는 콘셉트가 아니라 전 국민과 심지어 연인까지 속인 거대한 거짓말이 되었다. 이것은 치명타였다. 정우성과의 로맨스는 법적인 불륜은 아니었을지언정 전 남편과의 관계도 깨끗이 정리하지 않고 시작한 부적절하고 기만적인 만남으로 낙인 찍혔다. 이 사건에서 남편이었던 서태지는 폭로를 위해 입을 열 필요조차 없었다. 그의 존재 자체가, 그리고 그와의 결혼 기록 자체가 이재하의 모든 것을 무너뜨린 가장 거대하고 압도적인 폭로였던 셈이다. 5. 장자연 남편이 아닌 권력에 강요한 지옥의 이중생활. 앞선 4명의 사례가 남편이라는 개인에 의한 폭로였다면 마지막 이 사례는 남편도 아니었고 불륜도 아니었다. 하지만 한 여성 연예인의 가장 사적인 사생활이 얼마나 끔찍하게 유린당하고 그 진실이 죽음을 통해서야 폭로될 수 있었는지를 보여주며 전 국민을 경악시켰다는 점에서 이 리스트에 포함될 수밖에 없다. 2009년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서 써니 역으로 출연하며 이제 막 대중에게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 신인 배우 장자연. 미래에 대한 부푼 꿈을 꾸던 그녀가 경기도의 한 자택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단순한 신인 배우의 우울증으로 치부될 뻔했던 이 비극적인 죽음은 그녀가 남긴 문건이 세상에 공개되며 대한민국 전체를 발칵 뒤집었다. 그녀가 자신의 목숨과 맞바꾼 그 문건에는 인간의 존엄성이란 찾아볼 수 없는 지옥 같은 고백이 담겨 있었다. 바로 소속사 대표의 잔인한 강요로 수많은 언론계, 재계, 연예계의 유력 인사들에게 술 접대와 성상납을 해야 했다는 것이다. 한 인간이 세상에 남긴 마지막 절규이자 고발장이었다. 이것은 폭로가 아니었다. 오직 접대와 착취만이 있었을 뿐이다. 그녀의 사생활은 존재하지 않았다. 그녀가 대중에게 보여준 밝은 미소는 철저히 강요된 가면이었고, 그 뒤에 이중생활은 그녀 자신의 선택이 아닌 그녀를 나락으로 밀어넣은 것은 특정 남편이 아니었다. 잔인한 강요에 의한 지옥이었다. 그녀를 상품이자 놀이개로 취급한 언론계, 재계, 연예계의 수많은 권력자들이었다. 장자연 사건은 이 더러운 이중생활이 우리 사회의 가장 추악한 권력형 성범죄의 민낯임을 드러내며 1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거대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다. 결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가려진 연예인들의 사생활. 대중은 그들의 완벽한 이미지를 소비하고 싶어 하지만 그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 특히 그 가면을 벗긴 이가 남편일 때 배신감은 극에 달한다. 이들의 추락은 한 가지 사실을 명백히 보여준다. 이미지는 쌓아올리는 데는 수십 년이 걸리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며 그 칼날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나올 때 가장 잔인하다는 것을. 대중의 환호 뒤에 또 어떤 추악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우리는 어쩌면 영원히 모를 일이다.